식후에 딱 5분만 이렇게 해보세요. 다리 붓기 싹 빠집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 집 건강정보통입니다. 저녁 식사 후 가만히 앉아 있으면 다리가 퉁퉁 붓고 종아리가 무거운 느낌이 드시죠? 이럴 때 벽 짚고 종아리 들기 운동이 아주 좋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벽 앞에 서서 손바닥으로 벽을 짚습니다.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 종아리 근육이 쫙 당기는 걸 느끼세요. 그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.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1분에 1520회 정도. 식후 5분 동안 반복해주세요. 이 동작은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혈액을 심장으로 올려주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식사 후 무거워진 하체 부종이 완화됩니다. 또한 발목 관절도 부드럽게 풀려서 다리 피로 회복에도 도움됩니다. 특히 오래 서 계시는 분, 걷는 시간이 적은 분, 다리 붓기나 저림 증상이 있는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오늘 저녁부터 꼭 해보세요. 매일 5분이면 다리가 훨씬 가벼워집니다. 건강 꿀팁 계속 받으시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우리 집 건강정보통이었습니다.